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막무가내로 하는 racist 친구가 있으면 복수를 하세요. 네, 복수를 하시고요. 그냥 울거나 그 앞에서 막, 어, 너, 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혹은, 혹은 제발 나 좀 뭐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도와줄 수 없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 당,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방법 내에서 최대한 복수를 하시고 뜨거운 맛을 보여줘야 돼요. 아, Hi everyone. 네, 안녕하세요. 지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네덜란드에서 유학생활을 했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팔월쯤 졸업을 해서 약 일 년간의 유학생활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제 첫 번째 아파트에서 쫓겨난 썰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때 어, 저의 housemate가 굉장한 racist였는데 그 racist 친구에게 제가 나름의 회심의 한방 어, 복수를 했어요. 집을 쫓겨났을 때. 그래서 그 썰을 이야기하려고 하고요. 어, 사실은 이제 계속 유학 준비를 한 일 년 정도 하다가 코로나 너무 심하고 그리고 제가 원하는 영어 성적, 아이엘츠 성적이 안 나와가지고 어, 유학을 안 가겠다 멈췄다가 오월 달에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달에 제가 그냥 약간 안전빵으로 넣은 학교, 그 학교가 암스테르담에 있는 에라스무스 대학이에요. 거기를 이제 지원했었는데 거기서 어, 조건부 합격이 됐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조건부 합격이라는 건 뭐냐면은 기존의 서류 이런 건 다 통과가 됐고 영어 성적만 제출하면 되는 그런 합격인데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조건부 합격이 됐다라는 얘기를 듣고 그때 이제 제가 엄청난 초기 발동을 해서 아, 이번에 유학을 가지 못하면 안 될 것 같아. 이건 내 일생일대의 기회야 해가지고 굉장히 급하게 영어 성적을 막 준, 준비를 해가지고 영어 성적을 따서 유학을 갔습니다. 그래서 그때 너무 급하게 유학 준비를 어느 정도 급하게 했냐면 오월달 초에 그 메일을 받고 약 한 달간 아이엘츠 성적에 막 미친 듯이 그 성적을 내기 위해서 미친 듯이 몰입을 해가지고 칠월달 중순쯤에 이제 합격이 완벽하게 되는, 이제 완벽하게 유학을 가는 걸로 된 시점이 됐고요. 그래, 그리고 팔월 말에 이제 해외로 출국을 했어요. 그때 코로나 시국이었는데도 출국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구월 학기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제가 집이 없었어요. 집이, 없, 집이 없는 상태로 유학을 가서 약 일주일간 그 친구네 집에서 머물렀고 삼 주간 호텔 생활하면서 굉장히 복잡한 나날들을 보냈거든요. 어느 정도로 복잡했냐면 호텔을 호텔 생활을 하는데 개강을 했고 그리고 저는 외국인이고 그리고 저는 거기서 이제 영어로 모든 것들을 다 수업을 듣는데 영어를 잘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호텔에서 학교 왔다 갔다 하고 막 복잡해 죽겠고 이제 학교 이제 적응도 안 되는데 영어는 못하고 거기다 집은 없고 심지어 이제 제가 그 나온 석사 과정은 일 년짜리여서 구월 둘째 주부터 바로 논문 수업이 시작돼서 논문을 또 준비해야 되는 그런 굉장히 복잡다단한 그런 날들이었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복잡하게 살다가 겨우겨우 아파트를 얻었어요. 다행히도 이제 저희 학과에 한 친구가 housemate가 어, 자기 housemate를 구하고 있다라는 거를 그 저희 단톡, 단톡이 아니죠. 단체 왓츠앱 메시지 그 창에다가 올려서 제가 이제 또 그 집을 가서 어, 같이 살기로 했죠. 그래가지고 그 집에서 살기 시작했는데 그 집주인이, 집주인들이 좀, 좀 정신이 이사, 이상했어요. 좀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었어요. 키가 백구십이 넘는 게이 커플이었고 바로 저희 집에 옆집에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첫, 이, 이렇게 뭔가 장기 렌트로 집을 이렇게, 어, 세입자를 들이게 된 게 첫 번째 케이스였던 거예요, 저희가. 그리고 원래는 에어비앤비를 다 들었던 거죠. 원래는 에어비앤비로 사람들한테 이렇게, 어, 집을 좀 렌트를 했었는데 저희에게 첫 번째로 장기 렌트를 줬었고, 그때 이제 가을이고 겨울 이제 넘어가는 시점에 너무 추운 거예요. 근데 집이 좀 구조가 이상한 게 히터가 거실에만 딱 있어요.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방도 바깥 공기와 거의 유사한 거예요. 바깥 온도와 제 방 온도가 너무 유사할 정도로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느 날 그 집주인과 집주인 남자친구가 저희 집에 들어와서 가구 배치를 다시 하겠다. 그러니까 이게 정상이 아닌 게 집이 추우면 히터를 몇 개 더 깔아줘야 되는 게 정상인데 히터를 깔아주지 않고 가구 배치를 다시 할 테니 너희가 알아서 잘 살아봐라 이런 거였고요. 그래서 그때 와가지고 다만 너희 방은 절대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물건도 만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했는데 제가 집을 나갔다 왔더니 제 방에 침구가 막 정리가 돼 있고 막 누가 봐도 만지는 흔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는데 그날 딱 저녁에 들어오니까 housemate가 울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영국 프랑스 혼혈인 친구였고 저보다 훨씬 어렸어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좀 정신적으로 조금 멘탈이 약한 친구였는데 계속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냐 했더니 그 집주인하고 집주인 남자친구가 방, 아, 집에 들어와가지고 뭐 청소 지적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저희는 샤워실이, 거기가 이제 샤워 공간이랑 화장실이 이렇게 분리된 유럽은 그런 집들이 있어요. 그래서 샤워실에 있는 그 휴, 조그만 휴, 휴지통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여자 둘이 사니까 템폰이라든지 그런 생리대 이런 것들이 버려져 있잖아요. 근데 그걸 막 다 치우고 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housemate의 잠옷까지 개고 간 거예요. 그 남자 둘이서. 그래서 저희는 소름이 끼치잖아요. 여자들이 그런 것도 아니고 남자들이 그런 거니까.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총대를 매겠다 하고 주인한테 문자로 너희가 이러이러한 행동을 한 것이 우리 입장에서 굉장히 위협감으로 느껴졌다. 앞으로는 우리 집에 허락 없이 들어와서 내, 내 방에 물건을 만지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했, 그 문자로 이제 보냈더니 집주인이 미안하다고 앞으로 그러지 않겠다 하고 그때 사건이 마무리된 줄 알았는데 한 두 달 정도 후에 집주인 남자친구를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친 거예요. 그래서 엘베에서 마주쳤는데 키가 백구십이 넘거든요. 그리고 저는 키가 백육십 초반이에요. 근데 막 저를 막 엘리베이터 코너로 몰면서 막 위협적으로 막 이렇게 이렇게 가가지고 너 근데 그때 왜 그렇게 말했어? 이런 식으로 되게 무섭게 질문을 하기 시작해요. 너 그때 문자 왜 그렇게 보냈어? 나 너 때문에 상처받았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이가 없잖아요. 상처를 받은 건 저인데 그 사람이 아니잖아요. 저희의 물건을 자기들이 만지고 간 건데.
그래가지고 대화를 하는데 대화가 전혀 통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인 거죠. 대화가 전혀 통하지 않아서 얘기를 하다가 복도에서도 대화가 전혀 안 통하는데 저는 여기 있고 이 사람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위협적이잖아요. 이 사람이 이렇게 막 저를 쪼아대니까. 그래서 적당히 이제 마무리를 하고 들어오려고, 아, 나 근데 이제 나 수업 있다 해서 나 들어가야 돼 하고 들어왔는데 그 housemate를 집 앞에, 그러니까 그 이제 집 안까지는 안 들어오고 문 앞에 서가지고 housemate를 불러서 다시 또 이상한 반복적인 막 질문하면서 걔를 이제 막 이렇게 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얘가 멘탈이 안 좋으니까 막 우는 거예요, 또. 근데 저는 이제 그냥 거실에서 제가 수업을 하고 있었어요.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었는데 막 계속 그런 소리들이 들리니까 빡이 쳐가지고 화가 나서 가서 막 대화를 하다가 제가 그때 눈이 뒤집혀가지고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막 화를 내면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다가 싸움이 되다, 됐는데 물론 막 물건 던지고 뭐, 뭐 이런 폭력적인 건 없었어요. 폭력적인 게 있었으면 제가 당연히 당했겠죠. 키가 작고 동양인이고 하니까. 그래서 어쨌든 그러고 그, 그 사람이 갔어요. 갔는데 몇 시간 후에 housemate를 자기 집으로 불러가지고 셋이서 작당 모의를 한 후 저를 쫓아내기로 한 거예요. 근데 그때가 십이월이고 뭐 유럽 생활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특히 저는 네덜란드에 있었으니까 네덜란드는 진짜 집 부족 현상이 진짜 심하거든요. 왜냐면 이민자도 많고 유학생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집을 나가도 바로 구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처럼 막 원룸이 막 이렇게 막 빈 공간이 많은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야말로 쫓아, 쫓겨나면 노숙자가 되는 거잖아요. 완전 길바닥에서 살아야 되는. 그래가지고 되게 막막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학, 어떻게 했냐. 그, 근데 어쨌든 문제는 이거예요. 제가 housemate 편을 들어줬는데 housemate는 저를 그냥 쫓아내기로 한 거예요. 왜냐면 그 집을 걔는 계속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걔가 진짜 악독한 게 뭐냐면 이제 제가 월세를 그 친구한테 줘요. 근데 그 친구는 저한테 뭐라 했냐면 너가 그래도 삼 일 정도 더 사니까 그 삼 일치 렌트비 빼고 줄게 이러는 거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저는 쫓아, 쫓겨나는 입장인데. 그래서 그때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아, 얘는 진짜 얘, 얘가 저한테 racist처럼 군 것들이 좀 있어요. 이렇게 뭐 멘트 같은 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그 시키듯이 말하는 거? 얘, 너 이렇게 이렇게 해. 너 이러 아니? 이런 이런 말투예요. 얘, 얘, 너, 너. 근데 걔가 저보다 훨씬 어리거든요. 그리고 걔는 영국 프랑스 혼혈. 즉, 두 가지, 두 최, 최대 식민 지배를 했던 두 그 끝판왕 나라의 혼혈이에요. 그리고 얘는 근데 심지어 시골 출신이에요. 프랑스 시골 출신. 그런데 저는 서울 출신이고 제가 훨씬 더 뭐랄까 또 문명이 발달된 곳에서 있다 왔는데 얘 입장에서는 제가 막 미개인이라고 거의 미개인처럼 저를 원시인 미개인처럼 저를 생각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아, 쟤는 뭐 아시아에서 온 애 이런 식으로 저를 좀 대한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분노가 폭발해가지고 아, 그래? 그럼 나는 어쨌든 쫓겨난 입장이지만 안 쫓, 그, 안 나갈 수 없는 입장이었어요. 쫓겨난 입장이지만 나는 너를 한번 가만두지 않겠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이 racist한테 제가 어떻게 했냐면 학과에 같은 학과를 다니고 있었으니까 학과에 다른 친구들한테 최대한 불쌍하게 쟤가 나를 쫓아냈어를 얘기했어요. 아, 저 아이가 나를 쫓아내서 내가 갈 곳이 없는데 혹시 주변에 뭐 빈집 있니? 이런 식으로 그런 거예요. 혹시 빈집 있니? 나 쟤, 나 쫓, 쫓겨났어. 나 쟤가 나 쫓아냈어. 나 언제까지 나가래. 이거를 최대한 불쌍하게 말해서 그 친구가, 그 친구들이 뭐라 했냐면 아니, 어떻게 십이월에 겨울에 쟤는 humanity도 없는 애다. 쟤는 humanity도 없고 어떻게 십이월에 제 그 저 여자애를 길바닥에 쫓아낼 수가 있냐. 그러니까 뭐 학과에서 이제 수업 같은 거 하면은 쉬는 시간 되면은 이제 화장실 앞에서 이렇게 애들 모여서 얘기하고 이런 시간들이 있었는데 그때 막 어 쟤는 humanity도 없고 이렇게 하면서 서로 막 웅성웅성 하면서 그게 다 퍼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친구는 학과에서 약간 매장이 당한 매장 매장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학과에서 소문이 안 좋게 확 퍼진 거죠. 그걸 제가 유도를 한 거죠. 그래, 난 쫓아 쫓겨났지만 너도 학과 생활 편하게 못해. 이 마인드로 제가 다 소문을 내고 다녔어요. 쟤가 날 쫓아냈어. 쟤가 날 쫓아내서 난 갈 데가 없어. 난 살 데가 없어. 이런 식으로 어쨌든 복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 여러분들이 해외 유학을 가거나 해외 생활 하실 때 이렇게 racist들이 있어요. 물론 저의 그 제가 살았던 아파트의 집주인과 그 집주인 남자친구 그분들도 좀 이상한 사람들이었고 racist적인 면이 있었지만 이렇게 대놓고 저한테 막 racist적인 발언하거나 아니면 진짜 그냥 나가라. 심지어 뭐 며칠 더 살았으니까 그 돈 못 줘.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막무가내로 하는 racist 친구가 있으면 복수를 하세요. 네, 복수를 하시고요. 그냥 울거나 그 앞에서 막, 어, 너, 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혹은, 혹은 제발 나 좀 뭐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도와줄 수 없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 당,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방법 내에서 최대한 복수를 하시고, 뜨거운 맛을 보여줘야 돼요. 아, 저 친구가 만만한 애가 아니었어. 쟤가 어디 뭐 아시아 뭐 빈민국에서 온 미개한, 미개한 원시 뭐 그런 약간 좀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아시아인이 아니었어. 이거를 뜨거운 맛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교훈이고요. 최대한 복수를 하실 때는 냉철하게 하세요. 최대한 머리를 굴려가면서 저 친구를 내가 어떻게 하면 복수를 할 수 있을까? 저는 고민을 많이 했어요. 쟤를 어떻게 하면 한번 엿을 먹일 수 있을까? 그 복수를, 복수에 대한 그 시나리오를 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racist에게는 절대, 절대 참아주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소리라도 지르시고요. 아니면 저처럼 이성적인 판단하에 복수를 하세요. 오늘의 결론입니다.